오늘도 사료랑 물을. 엄마, 대체 언제까지 말 안 하고 살 거야? 설기 죽은 건 너무 슬프지만 엄마 인생도 챙겨야지. 엄마는 설기가 무지개 다리를 건넌 이후로 말을 하지 않는다.
장모님 상태는 어때?
똑같아.
병원 모시고 가보는 건 어때?
안 그래도 추석 지나고 데려가려 했어.
응, 근데 여보, 추석 때 진짜 혼자 애기 볼 수 있겠어? 그냥 나 여행 가지 말까?
됐어. 나 임신 전부터 계획된 가족여행이잖아. 다녀와.
시터님도 추석 때 쉬시고 아님 장인어른이라도.
아빠는 아기 성별도 몰라. 그냥 내가 혼자 볼게. 라고는 했지만 사실 혼자 아기 보기 무서워. 혹시나 내가 혼자 보다가 아기 잘못되기라도 하면. 이럴 때 엄마가 괜찮았다면 본가에 갔을 텐데 엄마한테 가볼까? 엄마도 막상 아기 보면 좋아할지도 몰라. 추석 때 아기 데리고 엄마한테 가볼까? 아니 말까? 추석이라 민석이는 여행 갔고 시터님은 쉬셔서 여기로 왔어. 엄마, 준민이 처음 보지? 어? 왜 울지? 예쁜 보라색. 이제 너 이름은 보라야, 보라. 엄마? 오호, 기저귀를 갈아야 했었구나. 울음이 뚝 그쳤네. 보라야. 엄마, 지금 말한 거야? 그동안 많이 힘들었지. 너가 출산할 때 갔어야 했는데 그동안 못 챙겨줘서 미안해. 뭐 먹고 싶은 거 없어? 엄마가 갈비찜 해줄까? 응, 해줘. 이렇게 난 엄마와 즐거운 추석을 보낼 수 있었다. 며칠 후. 엄마, 왜? 생활비를 왜 이렇게 많이 보냈어? 엄마 맛있는 거 많이 먹으라고. 놀러도 좀 다니고. 예, 나 외식 싫어해. 그리고 같이 놀러 갈 꿈도 없어. 나 주지 말고 너 다 써. 근데 너 베이비시터 월급은 얼마나 주니? 300만 원 정도 주지? 뭐? 어휴, 이제 나한테 맡겨. 너 개업한 지도 별로 안 됐고 이제 애도 키우는데 돈을 아껴야지. 됐어. 내가 더 열심히 일하면 되지. 저번에 보니까 애가 손에서 할 것도 없겠지만 나 어차피 할 것도 없어서 심심해. 베이비시터비라도 아끼면 좀 숨통이 트이긴 하지. 맡길까? 아님 말까? 알겠어. 넌 무리하지 마. 그렇게 베이비시터 대신 엄마가 아기를 봐주게 되었다. 귀여워라. 흐흐. 어릴 때 보라랑 쏙 빼닮았네.
장모님, 저 왔어요.
어, 왔니? 얼른 밥 먹어라.
네.
2시간 후. 보라 왔니? 밥은 먹었어? 그리고 내가 밀린 빨래 싹 다 해놨어. 응, thank you. 안방 서재.
여보, 우리 그냥 계속 베이비시터 쓰면 안 돼?
왜?
시터님 앞에서는 그냥 자유롭게 누워서 쉬었는데 장모님 앞에서는 그렇게 못하니까 불편해. 퇴근하면 눕고 싶은데.
고작 그딴 이유로? 네가 해놨어? 왜 누워만 있으려 해? 누워있기 불편하시면 서서 집안일이라도 해. 그리고 넌 시터비도 못 벌어온 주제에 뭘 쓰라 마라 하는 거야? 정 불편하면 너 엄마 부르던가.
우리 엄마는 모임이 많아서 시간이 안 될 거야.
미친. 다음날. 이제 너네 퇴근하면 난 내 집 갈게. 내 집도 너무 오래 비우면 못 써. 웬만한 건 내가 다 했으니 푹 쉬어. 내일 올게. 엄마? 진짜 가는 거야? 엄마 갑자기 왜 저러지? 우리 집에 있는 거 좋아 보였는데. 설마 어제 우리 대화를 들은? 너 원하는 대로 이제 우리 엄마 없으니까 저녁 육아는 이제 너가 해. 힘들면 시터비 벌어오던가. 엄마 같이 가. 태워다 줄게. 며칠 후. 자기야, 나 이번 주 내내 늦는데 나 대신 엄마 좀 데려다 줄 수 있어? 차는 지하 5층에 있어. 엄마 집 언덕 많고 비도 많이 오니 좀 부탁해.
알겠어.
그래도 말은 참 잘 들어. 이번 바쁜 거 끝나면 자기 좀 잘 챙겨줘야지. 주말. 우린 그럼 마트 다녀올게. 그래.
드디어 육퇴다. 가서 뭐 좀 먹을까?
이번 주 내내 비 왔었는데 차가 왜 이렇게 깨끗하지? 자기야, 세차했어?
아니?
뭐? 이번 주에 비 엄청 왔는데 차가 그럼 왜 깨끗해? 너 설마 엄마 집 안 데려다 줬어?
아니, 그 장모님이 혼자 가도 괜찮다 하셔서. 나 요즘 새벽에 아기 때문에 잠도 못 자고 출근해서 너무 피곤했어.
피곤하면 택시라도 태웠어야지. 아니 근데 태워다 준 척을 왜 해? 이 미친 곰탱이가!
안 돼, 머리만은.
그날 이후로 난 남편의 모든 것이 짜증났다. 야, 설거지 안 해놔? 너 왜 먼저 하는 법이 없어? 넌 곰이 왜 이렇게 수동적이야? 또 피곤하다고 하려고? 너만 일해? 너만 일하냐고. 우리 엄마 불편하다면서. 그래서 너가 많이 하는 건데 뭐가 그렇게 불만이어서 입을 꾹 닫고 있는데? 아기가 설 수 있을 때 남편은 입을 닫았고 아기가 기저귀를 뗐을 때 남편은 집을 나갔다. 너가 먼저 연락해봐. 아니 내가 왜 연락해볼까?
너 계속 이렇게 집 안 올 거면 우리 이혼하자.
그래.
나쁜 자식. 이럴 때만 말 잘 듣지. 시간이 흘러 아기가 유치원생이 됐을 때. 할머니, 오늘 내가 밥 제일 빨리 먹었다? 에? 할머니, 갑자기 어디가? 할머니! 할머니를 따라갈까? 아니면 집에 가서 엄마한테 전화할까? 헉, 소리 진짜 크네. 깜짝이야. 엄마는 준민이 잘 데리고 가고 있으려나? 할머니 어디가? 아, 수업 끝나. 엄마 지금 어디야? 집 도착했어? 지금 준민이 울고 있는 거 아니야? 할머니, 애 울어요. 엄마, 엄마, 대답 좀 해봐. 엄마! 아이고 준민아, 여기서 왜 이러고 있어? 내일 병원 당장 가보자. 아직 그 정도는 아닐 거야. 애를 잃어버릴 뻔했는데 무슨 소리야. 내일 당장 가자. 근데 준민아, 왜 이렇게 계속 울어? 할머니, 나 때문에 계속 가려 했던 거야? 응? 아니야, 할머니는 그냥 아빠도 나 때문에 가버렸잖아. 아, 아니야. 그게 왜 너 때문이야. 난 준민이를 겨우 진정시켜 재웠고 다음날이 되자마자 엄마를 병원으로 데려갔다. 우선 진행 속도를 늦추는 걸 목표로. 그리고 엄마는 치매 판정을 받았다. 엄마의 치매 증상은 점점 심해졌다. 수업 끝났니? 아직. 자꾸 수업이라고 말하네. 엄마한텐 내가 어려진 건가? 수업 끝났니? 엄마, 말도 없이 왜 여기 나와 있어? 한참 찾았잖아. <laughs> 엄마, 왜 밖에서 문을 잠가? 준민아, 이제 할머니 기다리지 말고 유치원 차 타서 엄마 사무실에 내리면 돼. 알겠지? 응. 엄마, 나 왔어. 그래. 엄마 하루 종일 집에서 저렇게 TV만 보는 건가? 옛날부터 저것만 보네. 좋아, 결심했어. 엄마가 더 증상이 심해지기 전에 저 풍경 보게 해줄래. 하여튼 그렇게 결정됐어. 그러니까 준민이 며칠만 잘 부탁해.
알겠는데 치매 환자 데리고 여행 가도 되는 거야? 저번에 장모님 없어졌다고 그 난리를 쳤으면서.
내가 옆에 꼭 붙어있을 거야. 엄마, 여기가 스위스야. 멋지지? 보라야. 어, 엄마. 왜? 나 연명치료는 하지 말아줘. 아직 설날 긴데 무슨 지금 연명치료 얘기를 해. 스위스를 다녀온 후 엄마는 조용해졌다. 내가 말을 걸어도 대꾸하지 않았고 옅은 미소를 머금은 채 그저 앉아만 있었다. 주변에서는 다들 나보고 운이 좋다고 한다. 그렇게 착한 치매 환자는 드물다고. 누군가 말하길 착한 치매는 일생에 행복한 기억이 많으면 온다고 한다. 우리 엄마, 뭐가 그리 행복했을까? 난 해준 게 없는데. 시간이 지나 엄마는 혼자서 화장실도 못 갈 만큼 일상생활이 어려워져 요양원에 입소했다. 엄마, 밥은 잘 먹으려나? 잠은 잘 자려나? 엄마, 나 이거 읽어줘. 그게 뭐야? 동화책. 할머니가 이것만 안 읽어줬어. 임신됐다. 첫 아이를 유산해서 그런지 더 소중하게 느껴진다. 이번에 오래오래 기억하기 위해 일기를 써본다. 오늘 병원에서 분홍옷을 준비하라 했다. 어쩌지? 남편이랑 어머니가 알면 뭐라 할 텐데. 털색이라도 남편 거 닮길. 출산날에 아무도 오지 않았다. 심지어 딸 낳았다고 어머니한테 전화로 욕부터 먹음. 그래도 우리 딸 보라, 너무 귀엽. 예쁜 보라색. 보라는 참 순해. 벌써 통잠도 자고. 엄마 편하라고 그러는 거야? 일기 쓰다 보니 재밌네. 남편이 점점 집에 늦게 온다. 아마도 그 직원년이랑 같이 있는 거겠지. 나 죽고 싶다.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지? <laughs> 나 없으면 보라는 어떻게 살아. 정신 차려 보미수. 우리 보라는 알아서 학원도 다니고 공부도 열심히 한다. 다른 집 엄마가 다 쳐다봐주던데 난 그런 거 못해줘서 미안하네. 보라가 갑자기 강아지를 데려왔다. 보라 아빠가 싫어할 텐데. 근데 엄청 귀엽긴 하다. 씻겨놓으니 하얀 백설기가 됐네. 설기는 나만 따라다닌다. 보라도 여행 가서도 나만 따라다니네. 볼일 보러 나갈라 해도 설기 눈 보면 못 나가겠어. 설기는 산책을 싫어한다. 왜지? 개가 아닌가. 그래서 맨날 옆 동네까지 안고 가서 집으로 걸린다. 이렇게라도 운동시키기. 설기가 그나마 좋아하는 산책길을 찾았다. 여기서는 냄새도 맡고 꼬리도 올라가 있는다. 보라도 이제 수업 끝나면 같이 산책 간다 했으니 데려가 봐야지.
미쳤어. 아무리 설기가 죽었어도 보라 출산날엔 갔어야지. 미쳤나봐 보미수. 설기 없는 집에 있기 너무 힘들다. 내가 어디에 있든 항상 내 옆에 있었는데. 애 봐주러 보라 집에 잠깐 살기로 했다. 덕분에 하루가 정신없이 흘러가는데도 설기가 계속 생각난다. 계속 우리 집에서 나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 내 집이 아니어도 구름을 보면 설기 생각나고 길을 걸어도 설기 생각나고 보라는 설기 기억이나 하려나. 아이고, 집에 있기 싫어서 괜히 애 봐준다고 나서다가 둘이 싸우게 만들었네. 노인네가 주책이지 정말. 오늘 정신 차려보니 갑자기 설기가 좋아하는 산책길에 서 있었다. 옆에선 준민이가 울고 있고. 내가 치매, 역시 치매였구나. 무섭다. 이 일기장 내용도 기억 못하려나. 설기도 까먹게 되는 걸까. 보라 덕분에 살면서 유럽을 다 와보네. 꼭 천국 같아. 설기가 이런 데서 뛰어놀고 있으려나. 얼른 설기 보러 가고 싶다. 설기를 내내 그리워했던 거야? <laughs> 계속 수업 끝났다고 물어봤던 게. 엄마, 이제 저녁마다 이렇게 같이 산책하자. 내가 수업 끝나자마자 바로 달려올게. <laughs> 내가 했던 약속 때문에. 설마 그것도 설기가 좋아했던 산책길이었던 거야? 연명치료하지 말라고 한 것도 얼른 설기 보고 싶어서. <laughs> 10년 후. <laughs> 설기야, 엄마를 잘 부탁해. <laughs> 엄마, 우리 고양이 키우자. 나 간택당했어. 뭐? 안 돼. 너 아빠 고양이 알러지 심해. 뭔 상관이야? 어차피 같이 안 사는데. 아, 엄마는 내가 아빠 없이 자라는 게 안쓰러워서 설기를 허락한 거였구나. 그래.